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은 살몬퀸 분업을 해주는 영상입니다. 이 아이는 제가 정식까지 해놓고 이제 작년 이맘때쯤에 아마 삽목을 했어요. 했는데 그 아이를 이상하게 얘만 자꾸 분업을 안 해주고 계속 빼먹고 빼먹고 다른 애들 다 하는데 얘만 자꾸 빼먹게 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해가 바뀌고 거의 1년 동안 삽목 화분에서 계속 살았어요. 근데 다행히 신기하게 그래도 잘 이렇게 커가지고 꽃까지 계속 꽃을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꽃대를 계속 올려주고 있어요. 그런데 이제 더 이상 영양분이 없다는 게 딱 눈에 띄게 보이는 게 물마름도 다를 뿐더러 이파리가 자꾸 저렇게 하엽이 생기면서 누렇게 되기도 하고 이제 꽃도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. 꽃도 예쁘게 안 나와요. 그래서 이제 마음 먹고 이번에 이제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여름 되기 전에 큰 화분으로 분업을 하고 제대로 자리를 잡게 만들어 주려고 이제 분업을 한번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예, 이 아이, 이제 살몬퀸 하나만 이렇게 오늘은 할 거예요. 흔둥이에 제가 이 살몬퀸은 흔둥이에요. 화원표 제라인데 처음 제가 제라를 시작을 했을 때, 제라 식집사 입문을 할 때 시작을 했던, 예, 이 아이부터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너무 이제 정도 많이 들었고, 이 아이도 삽목이라서 이제 모체는 제가 뼈라늄이 돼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보내고 이제 이 삽목이를 키우고 있는데, 수형도 다행히 너무 예쁘게 잘 잡았고 꽃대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잘 내주고 이제 영양분이 부족해서 이번 꽃은 굉장히 별로 안 예쁘게 꼬질꼬질하게 나왔어요. 수형도 적당하게 잘 잡아서 이렇게 이제 다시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해서 제대로 이제 자리를 잡아주려고 합니다. 이제 꽃대가 3개가 올라왔는데 하나만 제대로 예쁘게 딱 피우고 나머지 2개는 누렇게 뜨면서 꽃밥도 안 예쁘고 이제 그러더라고요. 완볼도 잘 안 되고 해서 꽃대를 정리를 하고, 반드시 가위로 자르십시오. <laughs> 저처럼 손으로 저렇게 했다가 윗순이 잘라져 버렸어요. 얘는 아마 이 가지는 더 성장을 못할 것 같아요. 아우, 아까워라.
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저 밑으로 이제 또 가지가 이제 새순이 또 터서 나올 거기 때문에, 또 다른 이제 풍성하게 다른 이제 더 많이 가지를 내줄 거예요. 자, 이제 미리 제가 흙은 준비를 해놨고 알비료를 아래쪽에 중간 쪽에다가 저렇게 했습니다. 알비료를 놓고 해서 뿌리에 직접 알비료가 닿지 않도록 흙을 그 위로 살짝 덮어주고 수형을 다시 이렇게 잡아서 위치를 잘 잡고 이제 저 흙을 마저 채워주겠습니다. 채워주고, 제가 그동안 계속 연질분에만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연질분도 좋지만 나중에 좀 더 이게 아이들 이제 제라들이 크다 보니까 힘이 없어서 자꾸 이제 넘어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플라스틱 분으로 이제 하나씩 바꾸고 있습니다. 화분 플라스틱 분을 보실 때는 밑에 이제 물 구멍이 어느 정도 충분한지 그걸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다이소 표든지 어느 것이든지 크게 따지는 거는 아닙니다. 이제 물구멍이 얼마나 많이 뚫려 있냐, 이제 그것만 보고 있습니다. 자, 저렇게 원래 자리를 하고 있던 그 자리에다가 위치를 잡아서 올려두었습니다. 훨씬 예뻐졌어요. 안정감도 생기고, 이제 화분이 좀 더 넓어졌기 때문에 좀 더 많이 풍성하게 예쁘게 잘 자리를 잡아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 예쁜 꽃들은 좀 더 봐야겠죠. 미니 다이앤입니다. 너무 예쁘게 오랫동안 꽃대를 올해 들어서 아주 잘 내주고 있어요. 계속 쉬지 않고 꽃대를 올려주면서 저렇게 하얗게 잘 피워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